이 컨텐츠는 이게 계정 하나하나당 되게 빨리 끝날 텐데, 최근에 이게 저가 유튜브로 보니까 구땡이라는 친구가 1000억으로 계속 인강해가지고 40조까지 몇 시간 만에 만들었더라고. 1000억으로. 우리 중에 한 명도 그게 되지 않겠냐? 아니 1000억으로 40조는 진짜 말 안 된다. 근데 사실 구땡씨 같은 경우에는 1000억에 그걸 할 때 금카로 때렸거든요. 자, 우리는 초반에 좀 안정적으로 가보자. 2600억. 1000억으로 올라가 볼게요. 일단 목표는 4000억까지만. 일단 2배까지만. 이게 원래 4카 사서 은카 붙인 다음에 6카 때릴라 했는데 잠깐만. 야, 근데 이거 은카 3장이 다 붙으면은 6카 안 해도 4000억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어차피 이거는 PC방 대낙 맞기가 좀 애매하니까. 뭐야, 오늘 강화 잘 되나? 아니 강화 존나 잘 되는데? 6카 한 장만 먹어도 이득이라. 일단 전 좀 6카로 달려볼게요. 빡셀 수가 있기 때문에. 이게 3복 다음에 6카가 초반엔 잘 붙어주는데 재물을 많이 못하니까 일단 한 장만 먹어도 2배긴 해요. 쭉쭉 올라가보고. 잠깐만, 이러면 밀어야 되나? 못해도 하나는 붙여야 되는데 이거 처음부터 끝나는 거 아니야? 아이 슈발. 아직 두 장 남았다. 괜찮아, 아직 두 발 남았어. 여기서는 그냥 밀자. 일단 하나. 1000억 이상이면 됩니다. 아, 슈발 진짜 그냥 북붓으로 갈래. 만약 오늘 진짜 강화가 잘 되는 거라면 이거 북붓이야. 저 혹시 한 장 더 라스트 댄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두 장을 먹었는데. 일단 2000억으로 8000억 올라갔어요. 강화 좀 많이 잘 되는데요. 남들 것도 잘 된지 가보자. 아니 뭐 111초가 있네. 근데 이거 보호권을 맨디랑 로버트슨한테 다 쓸 거예요? 혹시 이거 원투에 먹으면 달달할 것 같은데 이거 밀면 둘 중에 하나 먹지 않을까? 씨발 강복권 4개인데? 그리고 마지막에 강복권 안 쓴다 치면 거의 6방을 하는 건데 이거 하나를 못 먹는다고 이거를? 야, 이제 슬슬 하나 나올 때 되지 않았나? 이거 3방째인데 3방째. 확률 수렴상 슬슬 먹어야 되는데? 어차피 마지막 두 방은 저거 강복권 안 쓰고 가긴 하니까 총 6방인데 그러면 이거 하나 못 먹는 거 말이 안 되는데?
자, 일단 하나 강복권 다 썼고 로버트슨 하나 남았으니까 약간 리턴 굴리트처럼. 혹시 이거 한 장까지 먹어야 더 이득 나올 것 같은데 수수료 빼면 그냥 본전이겠다. 일단 그래도 아직까지 손해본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. 이 돈으로 다 해달라고요? 일단 이거 사고 난 제물로 간 좀 볼게요. 나 오늘 진짜 다 붙인다. 주인분이 누를게요. 자, 우리 주인분님의 CEO 벤제마 유카 깹니다. 오늘 강화 잘 된다니까 얘들아. 아니 오늘 강화품 빨딱인데? 다 쓰면 안 된다고? 그럼 2천억만? 에렌굴 7카로 가겠습니다. 그럼 1,000억 이상 맡기실 분들 있으면 말씀해주세요. 가자! 가보자. 오늘의 피해자는 없다. 오늘은 피해자 안 만듭니다. 자, 혹시 우리 주인분님의 에렌 굴리트 7카 제발. 뭐라 원트 더 하자고? 진짜 한 번 더 해? 근데 한 번 더 하면 노재물이 맞긴 한데 이거 지금 먹어도 이득이긴 해. 자, 일단 눌러보자. 제발 이트째 굴리트 7카 팟! 블락이 형 죄송합니다. 잠깐만, 우리가 아까 2천억으로 8천억까지 불렸을 때 그 방법으로 똑같이 할까? 아니면 이번 좀 다르게 가볼까? 그러면 일단 있는 돈으로 졸라 7칼 한번 때려볼게요. 재물은 많이 안하고 단 2개만 할게요. 아이씨. 아이씨, 씨발 진짜. 딱 3개만 깨워 가자. 아이 씨발 진짜 하나씩 엇나가네. 아, 왜 하나씩 엇나가냐고. <laughs> 지금 한번 가보자. 일단 금가는 돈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건 일단 이거 붙이고 나서 생각해봐야 될 것 같고.
잠깐만, 혹시 금카 도전 되나? 돈 된다, 돈 된다, 돈 된다 얘들아! 설마 2천억으로, 설마 이거 진짜 금카 되나? 이거 진짜 설마가 사람 잡는 댔는데. 난 이걸로 7번만 깨주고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이렇게 7번만 깨주고 저 7카 2개 깨고 가겠다. 설마 이게 붙진 않겠지? 요 딱 남은 거 2개만 깨고 가보겠습니다. 가보자! 설마 2천억으로 6조? 실버 한 번만 뚫으면 되는데. 자, 가자! 제발 2천억으로 6조까지 졸라 금카 팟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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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2천억으로 6조! 형님 축하드립니다.